뉴스엔 글 김예은 기자, 사진 이재하 기자, 노사연이 수미네 반찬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다. 유월 일일 오후 영등포구 영등포동 타임스퀘어 아모리스홀에서 티비엔 새 예능 프로그램 수미네 반찬 제작 발표회가 진행됐다. 이날 가수 노사연은 배우 김수미가 해준 반찬 중 어떤 것이 가장 맛있었냐는 질문에 선생님께서 토속적인 재료로 묵은지에 목살을 넣어서 찜을 해주셨다. 이 세상에서 태어나서 복이 터질 줄 몰랐다. 너무 맛있었다. 고 말했다. 그러면서 보리굴비로 명태로 저의 입맛을 해주는데 제가 집에 가서 남편 해주려고 했는데 생각이 하나도 안 나고 맛만 생각이 나더라. 계속 열심히 선생님 따라다니면서 배우고는 싶다. 며 진짜 이건 저에게는 김수미 선생님 만난 게 이 프로그램 녹화를 하는 게 아니라 행복하게 먹는 거다. 이 복을 타고난 제가 너무 자랑스럽다. 얼굴 피부가 점점 좋아지고 있다. 는 말을 더해 웃음을 자아냈다. 한편 티비엔 수미네 반찬은 해외 식문화가 유입되면서 잠시 조연으로 물러났던 반찬을 다시 우리의 밥상으로 옮겨오자는 취지로 시작된 전무후무 반찬 전문 요리 예능 프로그램으로 오는 육일 오후 여덟 시 십 분 첫 방송된다. 뉴스엔 김예은 케이아이엠엠엠 골뱅이 이재하 알유에스에이치 골뱅이 기사제보 및 보도자 유엔이더블유에스이엔 골뱅이 엔이더블유에스이엔 닷컴.